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오늘도 역시 전세계 각종 군사안보 무기 관련 소식, 중요한 소식 알려드립니다. 이번 소식은요, 요즘 미군 정찰기들의 대북 정찰 움직임이 정말 심상치 않은 것 같습니다. 미 해군 전자정찰기 이피 쓰리 이 에리스 투가 어제 오후 수도권 북부에서 군사분계선을 월선할 뻔했다는 소식입니다. 미 해군의 고성능 전자정찰기 이피 쓰리 에리스 투가 십일월 이일 오후 경기도 연천군 상공 군사분계선을 넘을 뻔한 아찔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십일월 이일 오전 일본 오키나와 가데나 공군기지를 이륙해 한반도 정찰용 콜사인인 레비트 삼십으로 서해에 진입한 이피 쓰리 이 기체번호 일오육 오일일 항공기는 십일월 이일 오후 한 시 오십 분경 인천 상공을 통해 수도권 서부 지역을 정찰했습니다. 이 정찰기는 갑자기 기수를 북쪽 방향으로 틀어 김포와 고양, 파주, 연천을 거쳐 연천 상공의 군사분계선까지 접근했는데요. 미군 이피 쓰리 이 정찰기가 엠디엘에 이렇게까지 접근한 것은 항적 관측 사상 가장 북쪽으로 올라간 것입니다. 미군은 MDL 남북 이십 킬로미터 범위 내 비행을 금지한 구일구 남북 군사 합의를 이행하지 않고 있는데요. 이번 전자정찰기 북상으로 북한군 역시 전투기 긴급 출격과 방공자산 가동 등의 조치가 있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피 쓰리 이는 해군의 피 쓰리 씨 해상 초계기를 전자정찰기로 개조한 정찰기로 지난 이천일 년 중국 하이난다오에서 중국 공군 제이 팔 전투기와 충돌 후 불시착해서 유명해진 그 기체인데요. 적의 통신을 감청하고 레이더 전파를 수집할 수 있는 이 기체가 도대체 왜 이렇게 북상한 것인지 그 의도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해군의 피 쓰리 씨 해상 초계기하고 똑같이 생긴 정찰기죠. 바로 이피 쓰리 이 ARIES II, 어, 미 해군의 감청 그리고 신호정보 또 전자정보 수집 정찰기인데, 이게 이제 오키나와를 이륙해서 서해 쪽으로 들어와서 이제 우리 경기도 상공으로 진입을 했는데, 어, 연천 상공에서 거의 뭐 군사분계선까지 접근을 한 겁니다. 어, 물론 뭐 주한미군 또는 미군은 남북군사합의서를 지키지 않죠. 애초부터 지키지 않겠다고 했고, 또 우리 입장에서는 지키지 않는 것이 더 다행이고요. 자, 그렇게 한 것은 맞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군사분계선까지 이렇게 접근한 것은 정말 이례적이다. 그러면 이 이피 쓰리 이의 능력과 임무는 뭐냐? 일단은 뭐 감청을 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는 각종 전자파를 수집하는 것이죠. 지금 이번 북한 열병식에서 보여주었던 뭐 신형 미사일이라든지 지대공 미사일 같은 것, 이런 것들이 전방에 배치가 되어 있으면 그, 어, 레이더의 전파를 수집을 해서 항상 그것을 또 jamming할 수 있는 그 전파를, 방해 전파를 개발하고 하기 위해서 또, 어, 임무를 나가는 것이 또 이 정찰기의 임무인데, 자, 지금 뭐 이 시기는 바로 미국에서 대선이 벌어지는 코앞입니다. 어, 이, 에, 잠시 후면 아마 미국 대선 결과가 나올 수 있을 텐데요. 어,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어, 미국은 북한이 미 대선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도발은 하지 마라 라는 그 경고를 계속해 왔었는데, 지금 뭐 북한의 전방에서 혹시나 뭔가 군사적 움직임이 있었는지 그 군사적 움직임을 억제하기 위해서 우리는 니들 다 보고 있어. 그러니까 하지 마. 하루 이틀만 참으면 돼. 하지 마. 잘 참았잖아. 하면은 가만히 있지 않아. 라는 사인을 주는 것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고, 차라리 그런 사인이라면 더 다행이다. 왜냐, 이제 대선은, 미국 대선은 끝나니까. 그런데 그게 아니고 그냥 그것과는 별개로 북한의 군사적 동향이, 동향이 있다면 그건 사실은 좀, 어, 우리 대한민국 안보, 한반도 안보에 부정적인 요소죠. 아무튼 미국이, 에, 연천 군사분계선 상공까지 접근한 이 정찰기로 인해서 아마 북한 내부에서는 뭐 전투기 출격해서, 어, 스크램블하고 뭐 지대공 미사일 에스에이 투 가동하고 난리가 났을 거예요. 뭐 기왕이면은 매일매일 그런 난리를 일으켜줘서 북한의 피로를 극대화시키는 것은 또 어떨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